팔복의 말씀을 다시 묵상하는 이유가 뭔가? 아, 기독교 복음신앙의 핵심적인 내용은 됨의 문제예요. 됨. 함의 문제가 됨의 문제다. 되어라, 되어라. 그러면 너희들이 할 수 있을 것이다. 세상은 해라, 하라. 안 되면 되게 해. 수산만 가리고 모로가 서울만 가면 돼. 결과만 좋으면 되는 거야. 이 세상이고, 아니, 모로 가는 서울은 간 거 아니야. 바로 가야 돼. 바로 살아야 돼. 바른 사람 바로 살지 않으면 의미 없는 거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예수 닮게 하는 거다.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거다. 우리가 온전한 인격을 이루는 거다. 그 온전한 인격의 모습이 팔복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이루어진 게 기, 기, 기본 중에 기본, 가장 바탕이 되는 게 가난한 심령이다. 예. 죽었던 영혼이 살아나면 눈이 뜨면 어, 내가 어떤 존재 보인다. 하나님을 보게 되면 나를 보게 된다. 아, 내가 죄인이구나. 죄인이 아니라 죄인인 게 아니고 진짜 내가 죄인이구나. 이게 잘 가슴으로 느껴지는, 그것도 죄인들 대충 죄인이 아니고 철저한 백 퍼센트 죄인. 내 안에 아무 선이 없구나. 아무 의가 없구나. 내 자랑할 만한 게 아무것도 없구나. 내가 거지 중에 상거지구나. 이거 발견한 게 가난한 심령이다. 그걸 발견하거나 그게 슬퍼진다. 내가 왜 이렇게 살았지? 헛되게 살았지? 왜 이렇게 낭비하고 살았지? 시간 낭비, 물질 낭비, 체력 낭비, 엉뚱 헛되게 살았다는 게 발견돼서 그게 슬퍼진다. 자기 죄에 대해서 슬퍼하고, 자기 하나님 아프게 한 게 슬프고, 또 세상의 죄 가운데 망하는 걸 보고 슬퍼하는, 애통하는 심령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이 가난한 심이 점점 깊어져야 되는 거예요. 점점 내가 참, 참 보잘것없는 존재구나. 내가 죄인 중에 괴수로구나. 이게 발견돼야 정상으로 가는 겁니다. 만약에 만약 우리 신앙생활이 우리 자신을 나는 괜찮은 사람인데, 어, 내 예수님이 좋은 사람이 됐는데, 내가 선한 사람이 돼가는데, 내가 누구보다 낫지? 그런 마음이 있다면 그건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게 아니고 사탄을 따라가는 거다. 제가 한 말이 아니고 씨에스 루이스가 한 말이에요. 만약 우리 신앙생활에 우리 자신을 선한 사람, 특히 다른 사람과 비교해 볼 때 내가 더 나은 사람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만든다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고 사탄을 따라 신앙생활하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다라고 말했어요. 맞는 말이에요. 그럴 수가 없어요. 날마다 주님 앞에 자기를 세우면 점점 더 깊이 자신의 깊은 모습이 발견되면 철저하게 실망하고 절망하고 더 이상 자신을 의지할 수 없는, 자 내세울 수 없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게 마땅한 거예요. 점점 가는 심령이 깊어져야 된다. 그죠? 높은 데서 내려온 골짜기가 된다. 내려온 물이 흐른다. 그게 애통하는 심령이다. 울게 된다. 눈물로 주님을 섬기게 된다. 그 물이 고이죠. 그럼 호수가 되는 거야. 그게. 그게 온유입니다. 온유. 높은 심령이 내려와서 애통한 심령이 되면 그게 온유한 심령으로 간다.
과거도 참 슬프지만 지금도, 지금 현재 삶을 봐도 참 은혜를 받고 있는 은혜, 은혜 합당하게 살지 못하잖아요. 그죠? 뭐가 선인지 뭐가 의인지 잘 알면서도 행, 행할 수 없는 그런 자신의 모습을 보면 절망하는, 그게 온유다, 온유다. 자, 온유란 말도 세상과는 전혀 다른 가치관이에요. 세상 사람은 온유한 사람을 복되다고 하지 않아요. 세상은 누가 복된 사람이 힘 있는 사람, 힘을 가져야 돼요. 돈의 힘이든 권력의 힘이든 육체의 힘이든 힘 있는 자가 세상을 지배하지요. 강하게 자기를 주장할 수 있어야 되고 고집 세울 수 있어야 되고 이겨야 되는 거야. 이긴다. 무조건 이긴다. 이게 복되다고 해요. 그죠? 그래야 세상이 이길 수 있다는 거죠. 온유한 건 이건, 이건 안 된다. 그럼 망한다. 세상 못 산다 그래가지고. 왜냐하면 온유를 오해하는 거예요. 온유라는 거를 무기력하고 나약한 게 온유라고 오해해요. 또는 싹싹하고 상냥한 어떤 여성스러운 그런 걸 온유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많아요. 그러니까 남자는 그거 하면 안 된다. 또는 좀 줏대 없이 우유부단하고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은 그게 온유라고 착각할 수 있어요. 그게 전부 오해예요. 오해. 온유란 말의 원래 뜻은 야생동물을 길들여 쓰는 말이에요. 야생동물. 야생 말을 길들이고 소를 길들여서 사람 주인이 쓰기에 합당하게 만드는 걸 온유라고 하는 거예요. 기본 뜻이 그거예요. 야생만 못하잖아요. 막 집어던지지 자기 등에 안 태우잖아요. 훈련시켜서 고분고분 말 듣게 만드는 거. 소가 농부 말 안 듣습니다, 여러분. 전 지금도 기억나요. 아버지가 아우 오늘은 소가 말을 안 들어가서 회 먹었다. 안 가는 거야, 간대로. 코 뚫어가지고 씌워서 그냥 채찍질하면서 훈련시키잖아요. 그래서 고분고분 말 듣는, 주인이 이래 아리하면 가고 서, 서, 서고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는, 주인이 쓰기에 합당하게 길들여진 상태를 온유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길든 소냐는 거야. 길든 소냐. 길든 말입니까? 인간은 길든 소가 말이 아닙니다. 자기가 왕입니다. 좌우지간 자기가 주인이고 내 마음대로 살아야 행복하다. 내 마음대로. 네, 네 멋대로 해라. 네 멋대로 해라. 네 마음대로 살아라. 네가 인생의 주인이다. 그렇게 살는 우리가 주님 믿는다고 해서 갑자기 그렇게 되냐? 안 된다는 거예요. 금방. 이용하려고 들어. 주님이 자꾸 이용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냥. 내가 주인인데 내가 모든 걸 끌어다가 내가 주인 돼서 내가 잘해보겠다는, 온유하지 않은 겁니다. 굴복되는 거다. 굴복되는 거다. 전적으로 굴복되는 거다. 그러니까 야고보가 마음에 심긴 도를 온유함으로 받으라. 심겨진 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말씀이 말하면 예, 아멘. 아멘으로 받아라. 근데 아멘으로 안 받는다는 거예요. 자기가 다 판단해서 들을 말씀 안 들을 말씀 자기가 분별해서 선별한다는 거예요. 자기가. 말씀 전하는 저부터 말씀 철저하게 제가 먼저 굴복하고 전하면 그게 가치가 있지만, 제 말씀 굴복하지 않고 하는 건 다 소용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자기나 그렇게 하지 뭐 목사님이야 그렇게 하세요. 성도는 똑똑해요. 목사님이야 그렇게 사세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목사들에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설령 내 말을 듣고 구원받는 사람은 저는 구원 못 받을 수 있어요. 그게 무서운 거예요. 전적으로 굴복된 상태다. 말씀에 반항하거나 거역하지 않은 백 퍼센트 굴복하는 상태. 이게 온유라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이 누군지를 발견했고 내가 누군지를 발견했으면 온유할 수밖에 없죠. 내가 뭘 알아요, 여러분? 뭘 알아? 아는 것도 없는데 내가 뭔 능력이 있어요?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전지하시고 하나님과 무한한 사랑을 알고 섭리를 알면 이해가 안 돼도 하나님의 뜻이 계시겠지 뭐. 하나님 좋은 거 주시겠지. 음. 내 생각과 달라도 내가 이해가 안 돼도 순종하는 게 온유예요. 근데 머리 이해 안 되면 아, 이해 안 돼. 난, 난 생각 안 돼. 안 받아들이잖아요. 그죠? 근데 늘 말씀드리지만 내가 하, 내 머리로 하나님 이해가 다 돼버리면 그럼 하나님 뭐하러 믿어요, 여러분? 내 머리가 하나님인데. 그죠? 내 머리 이해가 안 되고 내 생각이 안 맞아도 그렇지 않아도. 예. 그래서 이번에 참 오미경 선교사님 그런 일 당하면서 수만 선교사 친구니까 이게 전 막 제가 오래 가슴이 타서 눈물이 났는데 담담하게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 없어 그러시는 것도 아닐 것이고 <laughs> 너무 담담하게 하니까 속은 타겠죠. 하나님, 하나님 나라 속에 사니까 이상의 뜻을 두고 사는 분이 아니니까 하나님 부르시면 천국 바로 가니까 그 온유한 태도, 하나님의 뜻이 계시겠지. 좋으면 주신 거죠. 안 주시면 필요하지 않은 거 안 주신 거겠지. 그래 받아들이는 거. 그야말로 바람이 불면 바람 부는 대로 감사하고, 비가 오면 비가 온 대로 감사하고, 태풍이 불면 태풍 부는 대로 감사하고, 건강하면 건강한 대로 감사하고, 아프면 아픈 대로 감사하고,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계시겠지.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 말은 쉽죠. 말로 하는 쉽죠. 정말 그래요? 살아보셨어요? 그렇게 쉽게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원망, 하나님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근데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요? 나 나쁜 놈 많구만. 그런 말 안 들어요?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주님이 온유하신, 주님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그 온유하신 주님이 십자가를 앞에 두고 밤새도록 찾아 기도하시면서 그러잖아요. 나 이거 지고 싶지 않습니다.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하지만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게 해주십시오. 근데 그게 한 번으로 기도한 게 아니고 세 번을 크게 뭐 땀방울 핏방울 내도록 전심을 진액을 짜면서 기도하시는. 그때 막 천사가 오시더라. 베드로가 예수님을 뭐라고 표현했어요? 그는 욕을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공의로 심판에 부탁하시며.
그냥 맞으면 때리면 맞고 그냥 침 뱉으면 당하고 그냥 바보처럼 사셨다. 이게 온유다. 하나님께 전적으로 굴복하는 상태. 백 퍼센트 하나님께 굴복한 상태. 내 이해와 상관없이, 내 불호불호와 상관없이 그냥 하나님 그런 예, 아멘, 알겠습니다. 아멘. 이게 온유다. 첫 번째 의미예요. 두 번째 의미는 대인관계에서, 대인관계에서 다른 사람을 대하는 태도를 말하는 것인데 그 사람 수준에 맞춰, 맞춰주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맞게 배려라고 그러죠. 세상에 배려. 그 사람 수준에 맞게 해주는 거예요. 마치 어미가 갓난 아기를 대하듯이 젖먹이를 대하는 걸 태도, 그게 온유한 태도입니다. 너 따라와. 밥 몇 시에 먹어. 몇 시에 자. 그렇게 하나요? 예, 못 살아남죠. 그러면 엄마의 온유는 그냥 하나님 주신 거야. 근데 이것도 없는 사람도 많죠. 이게 무정하며, 그 말이 그 말이에요. 그런 자식을 버리는, 자식 내버리는 걸 막 게임하다가 굶어 죽이는 이런 정신 나간 자도 있잖아요. 다 돌아버린 거죠, 사람들이. 엄마의 온유함, 아기한테 백 퍼센트 맞추는 이게 온유입니다. 여러분 이웃 사람들 할 때 그렇게 대하세요? 어이가 없죠, 그죠? 내가 왜 바보야? 물론 그렇게만 하면 호구대, 호구. 호구대란 말은 아니에요, 여러분. 호구대란 말이 아니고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가 순결하라. 네. 온유라는 건 그 사람 맞춰서 그 사람 죄짓게 만들면 안 되지, 그죠? 계속 잘못하면요, 그냥 계속 죄짓게 만들어. 나쁜 짓 하게 만든다고요. 그거 하라는 뜻이 아니고 나의 유익을 이용하려는 건 잘못된 태도를 버리고 그 사람이 참 아직 몰라서 그러는구나, 부족해서 그러는구나, 무지하는 게 그렇지. 그래서 수준을 알고 알고 맞춰주는 거예요. 그게 온유다. 그러니까 온유함에 온전히 이르게 되면 너그럽고 잘 용서하고 잘 성내지 않고, 그죠? 늘 섬기려고 하고 희생할 줄 알고 부당한 대우를 좀 받아도 이렇게 오막 막 화내고 이렇게 하지 않고, 그죠? 잘 양보하고 남을 나보다 더 낫게 여기고 늘 앞세우길 좋아하고. 말로 쉽네요, 그죠? 이게 하루아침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루아침에 안 된다. 저는 그렇게 가려고 애쓰는, 그렇게 가려고 애쓰는 거다. 그렇게 가려고 또 끊임없이 주님 나 이렇게 살고 싶습니다 노력하는 거다. 그 하나님이 그 기도 왜 안 들으시겠냐? 점점 그게 온유가 몸에 배어든다. 세례요한이 온유한 사람이죠. 육 개월 앞섰잖아요, 예수님보다. 처음엔 다 세례요한 따라, 아 이분이 메시아다. 그런데 진짜 메시아 오니까 이분이다. 내 뒤에 오신 분은 난 신끈도 풀 자격 없다. 이분은 성령으로 세례하는 분이다. 다 그리 가네. 제자들이 열받아가지고, 아이 주님, 스승님, 당신 다, 다 저리 갑니다. 저거 좀 막아야 안 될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에서 참 북부에 가봤어. 여러분 열 안 깼어요? 열 안 받겠어요? 아니 우리 교회 거기서 오기도 하고 이렇게 가기도 했어요. 그래서 <laughs> 그 마음이야. 아, 아니야. 나는 신랑이 아니고 신랑의 친구야. 신부, 신랑이 친, 신부 취하는 걸 기뻐해야 되지. 신랑 친구 신부 가로채면 되겠냐? 여러분, 전 신랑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 소개하는 사람이지. 이제 사명이 다 끝나서 이제 끝나는 거예요. 저는 이제 저는 쇠해야 되고 이제 우리 김 목사님이 흥해야 되는 분이야. 예수님만 흥해야 되고 우린 목사가 흥하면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는 죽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가 죽으면 교회가 산다. 목사가 하면 교회는 죽는다. 오늘날 교회는요, 우리 목사 장로들이 살아서 다 교회를 죽여놨어. 서로 세력 다툼하고 누가 더 크냐, 누가 더 힘을 쓸 거냐, 힘쓰기자, 힘쓰기. 그 길이 아니에요, 여러분. 복음의 길은 죽는 길입니다. 죽는 길로 불렀습니다, 우리를. 죽어라. 그러면 산다. 죽어라. 그럼 네 가정이 산다. 죽어라. 네 옆에서 영혼이 산다. 아, 말은 아멘 쉽죠? 해보세요. 죽기가 쉬운가? 안 죽습니다, 우리는. 죽여놓으면 또 발로 또 일어납니다. 잡초 같습니다, 잡초. 밟아놓으면 또 일어나고 밟아놓으면 또 일어나고 계속 밟으실 수밖에 없어. 주님. 지근지근 밟아 죽여놓으면 또 살아나. 기회가 있으면 살아나. 이만큼만 있으면 자랑하고. 온유가 쉬운 게 아니다. 바나바 참 온유하죠. 대선배가 그, 그 왕초보 사울을 데려다가 예루살렘 교회에 소개해주고 보증서 주고 일하게 만들어주잖아요. 근데 사울이 훨씬 능력이 많으니까 사울이 이제 앞장서니까 얼마나 시기심. 그래서 마가가 중간에 탈락한 걸 그렇게 해석하는 분도 있더라고. 마가 열받아가지고 저게 뭐야, 우리 삼촌이 훨씬 더 응? 앞서고 응? 선배인데 근데 저 후배가 나서가 저러는 거야. 저거 열받아갔을 거다. <laughs> 일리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마가 입장에서는. 아니 어떻게 저 또 빡빡 세우잖아요. 사울이 빡빡 싸우잖아, 바나바하고. 안 된다고 막. 바울이 혈기가 많은 사람이야. 근데 바나바는 온유한 사람이다. 온유한 사람. 온유한 사람이라. 권위자라. 위로하는 사람이라. 온유해야 위로할 수 있죠. 자기 고집 센 사람은 위로 못해요, 여러분. 자기가 죽어야 그 사람 맞춰서 위로해 주는 거죠. 근데 온유하는 게 그렇게 한없이 약하기만 한 게 아니고 온유는 진짜 강한 거예요, 여러분. 강한 사람은 온유할 수가 없어. 힘을 조절을 못해. 고수가 아니면. 고수들은 힘을 조절할 수 있어요. 요 수준에 딱 맞게. 자기 힘을 다 써버리면 하수는 다 죽어버립니다. 어린 양을 다 맞춰서 할 수 있는 이 온유. 목회자는 온유해야 됩니다. 온유를 못 배우면 교인들 다 죽어납니다. 강한 사람만 살아남습니다. 그러면 안 된다. 근데 온유한 사람 불의에는, 불의한 것은 참, 차마 넘기지 못합니다. 불의는 과감하게 대항합니다. 분노할 때는 항상 분노하고 분노 안 할 때는 분노하지 않는 자, 이게 온유한 자입니다. 언제 분노하냐? 옳지 않은 걸 볼 때, 옳은 일을 위해서.
자신의, 자신이 당한 모욕이나 손해는 분노하지 않습니다. 나 좀 대접 못했다고 화내고, 이거는 쫄, 쫄짱구들이 하는 짓이고, 어, 대인배, 온유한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 대접받겠다 하는 게 아니고 공의를 위해서, 올바로 되기 위해서. 그러니까 주님이 가만히 보세요. 주님이 개인적인 모욕에 대해서 항의한 적이 있어요. 너희들 어떻게 나를 이렇게 무시하냐? 나를 뭐 쓰레기라고, 뭐 죄인 중에 괴수라고, 나를 뭐 죄인의 친구라고, 그 인간 쓰레기란 말이거든. 나를 그렇게 무시할 수 있냐? 이런 말 하신 적이 없어요. 근데 어디 화냈습니까? 성전을 강도 소굴 만들었어요. 이 호되게 채찍질해서 다 쫓아내잖아요. 그게 온유입니다. 온유. 아주 강할 땐 강하고 보다 부럽고, 강한 자에게 강하고 약한 자에게 약한 거, 그게 온유입니다. 자, 이렇게 온유한 사람은 복을 받는데 어떤 복을 받아요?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입니다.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이게 뭔 뜻일까요, 여러분? 문자 그대로 땅 준다는 말일까요? 그 예수 믿는 사람 다 땅, 그래서 땅 투기하는 건가요? 땅 투기 많이 해가 집 몇 채 사고 하나님 복 주셨다 그러는 건가요? 하나님 복 주신 거 아니에요. 욕심 부린 거지. 그럼 화지, 화. 온유한 자가 땅 기업 받는다는 몇 가지 의미가 있는데, 일차적인 의미는 온유한 자가 궁극적으로 승리한다. 최종적인 승리는 온유한 자의 것이다. 그런 뜻이에요. 예, 사자성어의 유능승강, 유한 것이 능히 강한 것을 이긴다는 말이죠. 일시적으로 보면 강한 자가 이기는 것 같아요. 아니, 궁극적으로 온유한 자가 이기는 거예요. 동물 세계도 보면 우리 그런 공룡 시대가 있죠. 공룡 막 집채만한 공룡 있어요 지금? 하나도 없죠. 다 화석만 남아있죠. 근데 지금도 여전히 토끼, 뭐 개구리, 뭐 뱀, 뭐 뭐 또 뭐 개미, 뭐 약한 것들이 다 살아남아 있잖아요. 그죠? 또 세상을 보면 무력으로 세상을 정복했던 그 영웅들, 뭐 징기스칸, 뭐 나폴레옹, 뭐 다 가버렸죠. 나폴레옹이 했던 유명한 말이 있죠. 나는 무력으로 온 유럽을 정복했으나 실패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사랑으로 온 세상을 정복했다. 그런 말을 남겼다 하죠. 무력으로 정복하는 거 잠깐입니다. 여러분. 힘으로 꺾는 거 권불 십 년이에 십 년 못 간다. 또 바뀌고 계속 바뀐다. 그러나 사랑으로 바뀐 거는 안 바뀐다. 사랑만의 힘이다. 그래서 우리 어릴 때 도덕책이 있었나요? 그 바람과 해가 지나가는 나그네 옷 벗기기 기억나요? 그래서 나그네 옷 벗기 누가 더 힘세 뭐야? 바람이 막 확 불어대니까 점점 해가 확 해서, 근데 햇빛이 쫙 비치니까 어우 더워 벗어들. 그래서 뭐 햇빛 정책이란 말을 써. 햇빛 정책. 막 부어주면 될 거다. 이북이 바뀔 거다. 네, 햇빛 막 부어줬더니 그거 가지고 핵 만들어가지고 <laughs> 거꾸로 하고 있죠 지금.
대상 따라 다른 거예요. 대상 따라서. 사랑을 받아서 사랑으로 변할 사람이 있고, 사랑을 한없이 보여주면 점점 악해져가지고 나를 호구로 알고 나를 종 삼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호구되지 마세요. 여러분. 그것도 아니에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비둘기의 순결함과 뱀의 지혜를 가지고, 어, 음식이 안 되겠다. 버르장머 고쳐야 되겠다. 모든 게 야단치고 선도 긋고 그래야 되는 겁니다. 그게 지혜다. 자, 온유한 자가 땅 기업받는다는 말은 만족하고 행복한 삶을 누린다는 뜻이 돼요. 왜냐하면 이 기업을 땅으로, 기업으로 땅을 받는다는 말은 구약적인 표현이에요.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 생각해봐요. 사백 년 애굽의 종살이, 땅 한 평 없었어요. 그죠? 주는 대로 그냥 노예 음식 먹고 살았어요. 광야 사십 년 땅 한 평 가질 때도 가져봐야 소용없는 땅. 죽을 거 생각하고 살았어요. 가나안 땅 들어가서 뭐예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이제 이걸, 이 땅을 너희들 기업으로 주겠다. 땅을 다 공짜로 분배받았잖아요. 그때부터 그들이 땅에서 농사 지어 먹으면서 동물 기르고 과수원하면서 풍족하게 먹고 살았잖아요. 광야에서 먹은 거 뭐예요? 만나. 아침에도 만나, 점심에도 만나, 저녁에도 만나, 일 년 내내 만나, 사십 년 만나. 어우, 지겨워. 지긋지긋했다 진짜. 불평 안 나오면 이상하지. 불평하는 게 정상이지. 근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고기도 먹고 파도 먹고 그런 삶을 말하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행복하게 사는 풍족한 삶을 살고, 살게 되는 것, 그거를 비유적인 표현인 거예요. 그래서 구약적인 그 표현 중에 저희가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안연하게 살았더라. 이게 평화로운 행복한 삶을 표현하는 그런 구약적인 표현이에요. 저희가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안연히 살았더라. 그런 삶을 말하는 겁니다. 이게 샬롬, 샬롬. 모든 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 그런 삶을 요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말은 온유한 자는 그런 참 행복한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과 관계가 온전하고 자기와 관계가 온전하고 이웃과 관계가 온전해지면 어떤 환경에 지배를 안 받고 밖에 한번 바람이 불고 어떻든 내 마음엔 고요한 평안이 있는, 흔들지 않는, 누구도 나를 흔들지 못하는 그런 삶이 되는 거예요. 그 행복한 삶이 되는 거다. 그 예수님 모습이죠. 예수님 모습. 예수님 진짜 가난한 목수 아들로 태어났고 또 삼십 년 후에 삼십, 공생애 삼 년 동안 어떻게 살았어요? 여우도 굴이 있고 새도 집이 있는데 인자는 머리 들 것도 없다. 땅 한 평도 없고 집 한 칸도 없다. 떠돌이 삶을 살았잖아요. 예수님 불행하셨나요? 불행하지 않았죠. 하나님 나를 내, 혼자 내버려두지 않았다. 성령 주신 기쁨으로 기뻐하시고. 그러니까 세상의 물질적인 기준으로 보면 예수님보다 바보 같은 사람이 없고 예수님보다 불행한 사람이 없고 바울처럼 불행한 분이 없죠. 근데 그분들이 불행한 분들이에요? 그렇지 않죠.
그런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온유한 자야말로 이 땅에서 가장 행복한 삶을 사는 사람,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비록 뺏기고 뺏기더라도 가져갈 걸 가져. 줘버리는 거예요. 잠언이 그런 말 하죠. 의인이, 의인의 적은 소득이 불의한 자의 많은 소득보다 낫다. 돈 많다고 행복해지는 거 아니다. 여간 채소를 먹으면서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진 소고기 먹으면서 다투는 것보다 낫다. 온유한 자는 행복한 사람이다 이 뜻이에요. 또 한 가지 마지막 중요한 의미는 이제 천국을 소유한다는 뜻이겠죠. 천국, 마지막 천국. 현재적인 천국도 내 마음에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언제 죽으면 바로 천국. 할렐루야죠. 그 두 가지가 바로 온유한 자가 받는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래, 이거 누리고 싶지 않으세요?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 하나님, 나 온유한 사람 되고 싶어요. 되어보세요. 되려고 노력해보세요. 내가 온유하지 않다는 게 날마다 발견될 겁니다. 야, 내가 온유하지 않구나. 내가 속았구나. 나 자신에게 속고 있고 속이고 있구나. 이게 발견될 거예요. 자, 온유한 심령을 어떻게 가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 내가 온유해진다고 될까요, 이게? 어디서부터 오는 거예요? 가난한 심령이 애통한 심령이 되고, 애통한 심령에서 온유한 심령이 오는 거예요. 이게 다 어디서 온다? 복받은 자여 마음이 가난하도다. 복받은 자여 애통하도다. 복받은 자여 온유하도다. 복을 받아야 돼. 은혜를 받아야 돼. 은혜를 받아야. 주님을 만나야 돼요. 정말 주님을 머리로가 아니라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그분을 만나야 되고, 나 성령의 충만, 성령이 실제로 나를 다스리셔야 되고, 날마다 그분에 굴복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뭐야? 굴복하는 거야, 하나님께 백 퍼센트. 그분의 다스림을 받는 거야. 주님은. 저는 종입니다. 난 노예입니다. 시킨 대로 하겠습니다. 예, 예, 예. 하라면 예 하겠습니다. 하지마 예 하겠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이루는 거야. 그렇게 사시기 바랍니다. 해보세요. 잘 되는 거 안 될 거예요. 아, 나는 죄인이구나. 주여 나를 굴복시켜 주십시오. 나를 꺾어 주십시오. 꺾어 주십시오. 그 하나 꺾기 위해서 우리의 삶에 이런저런 고난들이 끊임없이 오는 겁니다. 고난 없이는 꺾어지는 사람이 없습니다. 편하면 다 지고집대로 삽니다. 살만하면 다 지멋대로 살아버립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주님 우리를 고난 속에 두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우리의 가난한 심령이 이루어지고 애통한 심령이 이루어지면 온유한 심령은 따라오는 거예요. 내려오면 물이 흐르고 물이 고이면 호수가 되는 거예요. 이건 같이 맞물려 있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는 주님 앞에 오늘도 굴복하기로 작정하, 주님 오늘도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말씀 앞에 굴복하겠습니다. 내 뜻대로 마시고 내 생각대로 마시고 내 감정대로 마시고 말씀이 하는 대로 순종할 힘을 주십시오. 그 힘을 여러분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게 여러분 마음에 가난한 심령, 애통한 심령, 온유한 심령 이루어지는 만큼 마음속에 더 평화가 임할 것이고 기쁨이 임할 거예요. 부디 여러분 가난한 심령이 깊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애통하는 맑은 시냇물 더 많이 흐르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온유한 고요한 호수를 이루어서 자신도 고요하고 또 호숫가에는 사람들이 와서 쉬잖아요. 그죠? 온유한 사람 옆에 사람이 고요. 아, 당신 때문에 내가 좀 쉼을 얻는다. 여러분 옆, 어떤 사람 옆에 가면 같이 있고 싶은 사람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빨리 떠나고 싶은 사람 있죠. 그죠? 아우, 이 사람. 여러분이 온유한 사람 되면 사람을 얻습니다. 땅을 얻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영혼을 구할 수 있습니다.